오늘 소개할 모델은 렉서스가 선보이는 새로운 세대의 럭셔리 세단 렉서스 ES 2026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편안함의 대명사로 불렸던 ES가 이번 2026년형 모델에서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변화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닙니다. 디자인, 기술, 그리고 감성, 모든 것이 새롭게 진화했습니다. 먼저 첫인상부터 살펴보죠. 새로운 렉서스 ES 2026의 전면부는 브랜드의 상징인 스핀들 그릴을 한층 더 세련된 형태로 다듬었습니다. 예전보다 슬림해진 LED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인상을 주며 L자형 주간주행등은 미래적인 감각을 강조합니다. 그릴 주변은 크롬 라인으로 정제되어 있고 중앙의 렉서스 엠블럼은 빛을 받아 은은하게 반사됩니다. 빛이 닿을 때마다 차량의 곡선이 부드럽게 흐르며 고급스러움 속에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라이트 오렌지라는 새로운 바디 컬러를 통해 단조롭지 않은 따뜻함과 젊은 감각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조명 아래에서 반짝이는 펄 입자가 차체의 곡선을 더욱 부각시키며 보는 사람마다 이건 렉서스답다 라는 말을 절로 하게 만듭니다. 측면부는 ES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길게 뻗은 roofline과 매끄러운 윈도우 실루엣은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도어 핸들은 차체와 일체형으로 설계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고 하단의 크롬 몰딩이 고급스러운 라인을 강조합니다. 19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정제된 패턴으로 세련된 인상을 주며 차체의 안정감과 균형을 완벽하게 살려줍니다. 후면부로 가면 새로운 ES의 진화가 한눈에 보입니다. 길게 이어진 LED 라이트 바가 차폭 전체를 가로지르며 브랜드 로고 대신 렉서스 레터링이 중앙에 자리합니다. 이 변화는 렉서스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상징하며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남깁니다. 범퍼 라인은 더 낮고 넓게 설계되어 스포티한 느낌을 더했죠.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면 조용한 고급 라운지 같은 공간이 펼쳐집니다. 렉서스 특유의 정숙함과 섬세함이 느껴지며 모든 소재 하나하나가 장인정신으로 완성된 듯한 품격을 자랑합니다. 새로운 ES의 실내는 인간 중심의 설계 철학, 타쿠미 크래프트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14인치 와이드 터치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그 아래에는 새로운 터치형 공조 패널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화면 반응 속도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빠르고 그래픽은 더 명확하고 직관적입니다. 또한 운전석 계기판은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로 바뀌어 모든 주행 정보를 깔끔하게 보여줍니다. 스티어링 휠은 고급 가죽으로 감싸져 있으며 핸들 히터와 멀티 기능 버튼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기어 selector는 짧고 정교한 전자식 레버로 변경되어 조작 시의 감각이 한층 더 세련됩니다. 시트는 최고급 세미 아닐린 가죽이 사용되었고